이천이십육 년이 우리가 알던 세상의 마지막 장이 시작되는 해라면? 인류의 삼분의 일이 사라지는 거대한 변화가 이미 예고되었고 그 시발점은 불과 일 년 안으로 다가왔다는 예언이 있습니다. 시베리아의 광활한 타이가의 한 예언자의 경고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종말의 징조가 모두 완성되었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그 거대한 청산이 시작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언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현대 세계의 영적 흐름을 꿰뚫어보는 한 남자, 러시아 구교도의 수행자 아버지 세라핌, 그리고 그가 전한 이천이십육 년의 미래, 그리고 놀랍게도 그 예언의 중심에 있는 한국의 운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베리아 예니세이강 상류 깊은 숲속에 스타로베리, 즉 옛 신자들이라 불리는 러시아 구교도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들은 십칠 세기 러시아 정교회의 개혁을 거부하고 수백 년간 박해를 피해 이곳에 숨어들어 고대의 신앙과 전통을 원형 그대로 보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는 영적 장로이자 예언자로 알려진 아버지 세라핌이 있습니다. 현재 팔십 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놀랍도록 정정한 기운을 유지하며 바깥 세상에 중대한 변화가 있을 때마다 공동체에 경고를 전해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이토록 구체적인 미래를 내다볼 수 있을 것일까요? 그의 예지력은 동방 정교회의 신비주의의 핵심이자 극소수의 수도자만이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인 헤시카즘, 즉 고요의 기도라는 실존하는 고대 수행법에 기반합니다. 세라핌은 수십 년간 매일 밤 홀로 필로칼리아라는 고대 교부들의 가르침이 담긴 책을 탐독하며 이 고요의 기도를 수행했습니다. 이 수행의 목적은 모든 잡념을 비우고 신의 현존을 상징하는 타보르의 빛을 직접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라핌은 이 수행 과정에서 남다른 경지에 도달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내면의 빛을 보는 것을 넘어 물질 세계 전체를 거대한 에너지의 흐름으로 감지하는 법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인간의 역사는 거대한 영적 에너지의 파동이며 국가와 문명의 흥망성쇠는 그 에너지의 밀도와 방향에 따라 결정되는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그는 요한계시록과 같은 정통 경전뿐만 아니라 구교도 장로들에게만 비밀리에 전수되는 시베리아 묵시록, 시베리스키 아포칼립시스를 근거로 이 에너지의 흐름을 해석합니다. 놀랍게도 이 시베리아 묵시록에는 인류의 마지막 시대에 극동의 빛나는 땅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세라핌은 이 기록이 바로 한국을 지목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버지 세라핌은 이 에너지의 흐름이 임계점에 도달했음을 선포했습니다. 그가 내놓은 이천이십육 년의 미래 예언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또 구체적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징조가 하늘과 땅에서 이루어졌다고 말하며 이제 곧 닥칠 미래의 거대한 변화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본 이천이십육 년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가 감지한 이천이십오 년의 징조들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첫 번째 징조는 소리 없는 불, 비즈몰무니 오곤입니다. 이것은 물질적인 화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라핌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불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유도 모른 채 분노하고 서로를 증오하며 스스로의 영혼을 태우고 있습니다. 이 불은 보이지 않기에 끌 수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소리 없는 불은 전 세계 모든 영혼을 뒤덮어 인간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세상을 재로 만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세라핌은 이 소리 없는 불이 현대사회의 극단적인 이념 대립과 세대 간의 갈등, 그리고 원인을 알 수 없는 내면의 파괴 충동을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물질적 결핍이 아닌 영혼의 파산에서 비롯된 이 현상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첫 번째 징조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징조는 붉은 안개, 크라스니 투만입니다. 최근 몇 년간 세상은 짙은 붉은 안개에 휩싸였습니다. 거대한 병란이 세상을 휩쓸었고 대륙의 동쪽과 서쪽에서는 무기가 불을 뿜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안개 속에서 이성을 잃고 두려움에 굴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 안개가 걷히는 해가 아니라 안개가 땅에 완전히 스며들어 모든 이의 눈을 멀게 하고 그들의 피 속에 스며든 해입니다. 그가 말하는 붉은 안개는 명백히 몇 년 전 세계를 멈추게 했던 거대한 질병 사태와 지금도 지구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역 분쟁들을 의미합니다. 세라핌은 이러한 사건들이 인류의 집단 이성을 마비시키고 공포를 이용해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보이지 않는 힘의 개입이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붉은 안개는 이천이십육 년의 거대한 청산을 위한 무대 장치였다고 경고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징조는 차가운 태양, 홀로드나의 쏜체입니다. 태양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지만 사람들은 그 빛의 따뜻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에 사람들은 역사상 가장 깊은 영적 공허함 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물질의 태양은 뜨겁게 타오르지만 그들의 내면을 비추는 영혼의 태양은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이 차가운 태양의 예언은 물질 만능주의가 절정에 달한 이천이십오 년의 자화상입니다. 전례 없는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극단적인 우울감과 영적 공허함을 느끼는 현대인들. 세라핌은 이 차가운 태양이야말로 인류가 스스로를 구원할 내면의 힘을 완전히 상실했음을 보여주는 마지막 징조라고 말합니다.
소리 없는 불이 인간의 내면을 태우고 붉은 안개가 이성을 마비시키고 차가운 태양이 영혼을 얼어붙인 이천이십오 년, 세라핌은 이제 거대한 영적 파동이 반대 방향으로 거세게 휘몰아치는 순간, 즉 반전의 순간이 임박했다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징조가 완성된 지금 이천이십육 년부터 인류에게 닥칠 첫 번째 충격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미래의 재앙을 거대한 자연재해나 핵전쟁 같은 물리적인 충격으로 상상하지만 세라핌이 경고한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은 훨씬 더 조용하고 그래서 더 치명적입니다. 그는 이것을 보이지 않는 주먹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버지 세라핌의 말입니다. 수세기 동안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손이 시장을 구원하고 인류를 풍요롭게 할 것이라 굳게 믿어왔습니다. 그들은 그 손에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그들은 자신들이 믿었던 것이 손이 아니라 모든 것을 내리칠 주먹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보이지 않는 주먹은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동시다발적인 붕괴를 의미합니다. 이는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공황이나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규모의 사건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위기는 특정 국가나 특정 자산에서 시작되어 퍼져나갔지만 세라핌이 본 이천이십육 년의 붕괴는 인류가 수십 년간 쌓아올린 신용이라는 거대한 탑이 그 기반부터 동시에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거대한 붕괴의 시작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또다시 거대한 경제 위기가 왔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언론은 연일 전문가들을 불러 모아 대책을 논의하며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들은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사람들을 안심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세라핌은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그것은 순환하는 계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명의 리셋 버튼입니다. 인류가 스스로의 탐욕으로 쌓아올린 바벨탑을 스스로 허무는 순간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은행 계좌에 찍힌 숫자가 휴지 조각이 되고 상점의 물건이 사라지고 나서야 비로소 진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세라핌의 예언에 따르면 이 금융 시스템의 붕괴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될 대도태 Great Culling의 첫 번째 단계일 뿐입니다.
이것은 인류를 다음 시대로 넘기기 위한 거대한 정화 과정의 시작이며 당연히 이 거대한 파도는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모든 국가를 예외 없이 휩쓸고 지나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은 어떻게 그리고 왜 사라지게 되는 것일까요? 세라핌은 이것이 단 하나의 거대한 재앙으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문명이 붕괴하며 발생하는 복합적인 연쇄 반응입니다. 보이지 않는 주먹이 인류가 쌓아올린 신용이라는 탑의 주춧돌을 부수었습니다. 그러자 세상을 연결하던 보이지 않는 사슬들이 일제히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보이지 않는 사슬은 바로 전 세계를 촘촘히 엮고 있던 물류와 식량 공급망입니다. 금융이 마비되자 항구의 배들은 떠나지 못하고 대륙의 트럭들은 멈춰섰습니다. 상점의 진열대들은 순식간에 과거의 풍요를 증명하는 기념비로 전락합니다. 도시의 사람들은 식량을 구하지 못해 절망하고 소리 없는 불에 휩싸여 있던 내면의 분노는 마침내 거리로 터져나옵니다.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지역 분쟁이 세계 곳곳에서 발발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천이십오 년에 세상을 덮었던 붉은 안개가 마지막 역할을 합니다. 붉은 안개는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피 속에 그리고 땅 속에 스며들어 때를 기다렸습니다. 공포와 굶주림으로 면역력이 약해진 육체, 그리고 증오와 분노로 소리 없는 불에 타버린 영혼은 이 안개가 피워내는 새로운 형태의 질병을 막아낼 힘이 없습니다. 세라핌은 금융 붕괴로 인한 기아, 자원 분쟁, 그리고 영적으로 황폐해진 인류를 덮치는 새로운 질병, 이 세 가지 파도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이천이십육 년 이후 몇 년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을 정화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혼란의 시기, 세계의 지정학적 지도를 완전히 뒤바꿀 거대한 사건이 동쪽에서 발생합니다. 바로 중국의 미래입니다. 아버지 세라핌은 시베리아 묵시록의 한 구절을 인용하며 중국의 미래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세상의 부를 집어삼키며 거대해진 동쪽의 붉은 용은 스스로의 탐욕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 거대한 몸집을 유지하기 위해 너무 많은 것을 삼켰고 이제 보이지 않는 주먹이 그 먹이줄을 끊었습니다. 용은 스스로의 불에 목이 타들어갈 것이며 고통 속에서 자신의 몸을 다섯 혹은 여섯 조각으로 찢어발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각들은 서로를 물어뜯고 남은 숨을 차지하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이 끔찍한 예언은 명백히 중국의 내분과 분열을 의미합니다. 수십 년간 유지되던 강력한 중앙의 통제력이 경제적 붕괴와 함께 사라지고 거대한 대륙은 통제 불가능한 내전 상태로 돌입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가져올 미래는 이처럼 기존의 강대국들이 무너지고 인류의 삼분의 일이 사라지는 거대한 격변의 시대입니다. 옛 거인들이 쓰러진 폐허 속에서 인류의 미래는 과연 어떤 새로운 질서로 재편될까요? 세라핌은 이 시기 세계가 두 개의 거대한 제국으로 나뉠 것이며 그중 하나는 한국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새로운 제국들이 과거처럼 영토나 민족을 기준으로 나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국경은 지도 위에 희미한 선으로만 존재할 뿐입니다. 진짜 경계선은 사람들의 영혼 안에 그어질 것입니다. 모든 개인은 자신이 물질을 따를 것인지 영성을 따를 것인지 마지막 선택을 강요받게 될 것입니다.
세라핌의 예언에 따르면 이 시기 인류의 미래는 두 개의 거대한 흐름으로 갈라섭니다. 첫 번째는 검은 뱀의 제국 임페리아 처르노보즈메이아입니다. 이들은 대도태의 혼란 속에서도 여전히 물질적인 힘을 숭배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더 강력한 통제와 기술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주먹이 휩쓸고 간 세상에서 남은 자원과 기술력 그리고 식량을 독점하려 할 것입니다. 검은 뱀은 사람들에게 안락한 보호를 약속하지만 그 대가로 개인의 자유와 영혼을 요구합니다. 그들은 인공적인 지능과 감시 시스템을 통해 모든 것을 통제하는 거대한 물질의 감옥을 완성하려 할 것입니다. 이 제국은 과거의 방식대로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려 하는 인류의 마지막 탐욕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는 흰 빛의 연합 소유즈 벨로브 스베타입니다. 이들은 거대한 고통과 상실을 겪으며 비로소 물질 문명의 허무함을 깨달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차가운 태양 아래서 잃어버렸던 내면의 빛, 즉 영성의 가치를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흰 빛의 연합은 중앙집권적인 통제가 아닌 자발적인 공동체와 내면의 고요를 추구합니다. 그들은 기술을 배척하지는 않지만 기술이 영혼을 지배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사후 세계와 영적 세계의 실제를 인정하며 물질과 영혼의 조화를 추구하는 새로운 문명을 건설하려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미래는 바로 이 검은 뱀과 흰 빛의 두 세력이 남은 인류의 미래를 걸고 대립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서 한국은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아버지 세라핌은 놀랍게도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흰 빛의 연합을 이끌고 검은 뱀의 물질주의에 맞설 유일한 희망이 바로 극동의 땅 한국에서 나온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시베리아 묵시록이 지목한 그 빛나는 땅의 역할이 드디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국이 강대국들의 각축장이었던 이 작은 반도가 붕괴된 미래 세계의 영적 리더가 될 수 있다는 말일까요? 그것은 한국이 가진 군사력이나 경제력 때문이 아닙니다. 세라핌은 보이지 않는 주먹이 세상을 강타했을 때 과거의 물질적 힘은 아무런 의미도 갖지 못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한국이 가진 독특한 영적 자산입니다. 아버지 세라핌은 시베리아 묵시록의 가장 중요한 구조를 인용하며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시베리아 묵시록을 이렇게 기록한다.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이 솟아난다. 수천 년간 가장 고통받고 찢겨진 땅. 그곳의 사람들은 멈추지 않는 고난을 통해 영혼을 정화했다. 그들은 물질의 끝에서 영성을 붙잡는 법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이제 그들이 어둠 속에서 빛의 등대를 들어올릴 준비를 마쳤다. 세라핌은 이 가장 고통받은 땅이 바로 한국이라고 명확히 지목합니다. 수천 년의 외세 침략과 분단, 그리고 극단적인 물질적 경쟁의 압박 속에서 한국인들이 겪어온 고통은 그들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영혼을 정화하는 용광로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물질적 풍요의 안주에 차가운 태양 아래에 영원히 식어버린 다른 민족들과는 달리 한국인들은 고통의 한복판에서도 꺼지지 않는 영적인 불씨를 간직해왔다는 것이 그의 해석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 모든 물질적 가치가 무너졌을 때 한국은 다른 민족들보다 빠르게 새로운 시대의 가치, 즉 영성을 받아들이고 체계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라핌의 예언에 따르면 한국의 역할은 검은 뱀의 제국에 맞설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낡은 종교나 이념이 아닌 물질 세계와 영적 세계의 조화를 이루는 완전히 새로운 사상 체계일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이 새로운 영성의 물결은 흰빛의 연합을 하나로 묶고 물질주의라는 검은 뱀의 독을 정화할 유일한 해독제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을 제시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낡은 종교의 부활이나 새로운 교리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예언한 이천이십육 년의 미래는 인류가 받아들여야 할 현실 자체가 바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라핌은 이천이십육 년의 대도태와 함께 인류에게 가장 충격적인 예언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물질 세계와 영적 세계를 가로막고 있던 장막, 즉 자베사가 걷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그는 문자 그대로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던 이 삼 차원의 물질 세계가 전부가 아님이 명백히 드러나는 시대가 온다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주먹이 물질 세계를 파괴하는 동시에 영적 세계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이전에 감지할 수 없던 것들을 보고 듣기 시작합니다. 사후 세계는 더 이상 믿음의 영역이 아닌 증명 가능한 현실의 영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물질주의에 기반한 검은 뱀의 제국에겐 재앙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통제 시스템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개입을 설명할 수도 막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수백 년간 쌓아올린 그들의 과학적인 세계관이 송두리째 무너지며 극심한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하지만 흰빛의 연합에겐 이것이 새로운 문명을 여는 계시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왜 한국이 그토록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세라핌의 통찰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합니다. 서양인들은 장막이 걷히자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그들은 영적 세계를 혼돈이자 위협으로 간주하고 그것을 통제하거나 무기로 만들려 할 것이다. 하지만 시베리아 묵시록이 예고한 빛의 땅 한국은 다르다.
아버지 세라핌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한국인들이 겪은 수천 년의 고통이 그들의 영혼을 정화하는 용광로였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극단적인 물질주의 속에서도 영혼 깊은 곳에서는 삶과 죽음, 고통의 의미를 끊임없이 질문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문화 깊숙한 곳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정과 한, 그리고 조상에 대한 관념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는 서양의 물질주의가 미처 지워버리지 못한 강력한 영적 디엔에이입니다. 따라서 장막이 걷히고 사후세계가 증명되었을 때 한국인들은 공포가 아닌 이해로 반응할 첫 번째 민족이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현실을 혼돈이 아닌 삶의 연속이자 영혼의 완전한 순환으로 받아들일 영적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 고대의 지혜와 정화된 영혼을 바탕으로 검은 뱀의 물질주의를 이겨낼 새로운 영성을 체계화할 것입니다. 그것은 물질과 영혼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미래의 청사진이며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인류를 구원할 유일한 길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격변의 시기, 검은 뱀의 제국이 드리우는 유혹과 공포에서 벗어나 흰빛의 연합에 동참하기 위해 우리 개개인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아버지 세라핌은 이 마지막 질문에 대해 시베리아의 고요의 기도에서 얻은 세 가지 지혜를 전했습니다. 이는 종교나 신념을 떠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모든 영혼을 위한 행동 지침입니다. 첫째, 스스로의 고요함을 지키십시오. 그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세상이 극도의 혼란에 빠질 때 사람들을 지배하는 것은 붉은 안개에서 비롯된 공포와 소리 없는 불에서 비롯된 증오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순간 검은 뱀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외부의 소염에 귀를 닫고 당신의 내면에서 들려오는 고요한 소리에 집중하십시오. 그가 말하는 고요함이란 단순히 조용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단 몇 분이라도 세상의 분노와 공포로부터 거리를 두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이 영혼을 지키는 첫 번째 방패가 될 것입니다. 둘째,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는 영혼의 눈을 뜨십시오. 장막이 걷힌 세상은 영적 진실이 드러나는 동시에 거짓된 영성이 판을 치는 혼돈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검은 뱀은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기적을 흉내내고 달콤한 말로 유혹할 것입니다. 물질적인 눈이 아닌 영혼의 눈으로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타인을 향한 조건 없는 사랑과 연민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 그 어떤 가르침도 거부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실과 거짓을 가르는 유일한 시금석입니다. 셋째, 물질을 쌓아두지 말고 신뢰를 쌓으십시오. 보이지 않는 주먹이 모든 것을 휩쓸고 간 미래에서 당신의 은행 계좌와 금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세라핌은 가장 강력한 피난처는 신뢰로 뭉친 공동체라고 말합니다. 물질을 쌓아두는 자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 검은 뱀에게 영혼을 팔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음식을 나누고 서로를 지키는 흰빛의 공동체에 속한 자들은 모든 것이 부족한 시대에 모든 것을 가진 자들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 세라핌의 예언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모든 징조가 완성된 해였으며 이천이십육 년은 그 거대한 파도가 우리 발밑에 닿는 첫 번째 순간이 될 것입니다. 러시아 구교도의 숨겨진 예언자가 전한 이 경고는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닌 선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질을 숭배하는 검은 뱀의 미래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고통 속에서 정화된 영혼으로 한국이 이끌 흰빛의 연합에 동참할 것인가. 그 선택의 시기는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신 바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